이 맛은 좋지 않군요. 이 맛은 좋지 않군요.
이 일격을 받고 싶지는 않겠지. 폭력이 모든 것을 해결해주지는 않아. 힘을 적절히 사용해. 이건 고통과 맞바꾼 힘이다. 전장의 냄새.
내가 화력으로 제압하겠다.
나의 분노에 맞설 준비를 해라.
내가 화력으로 제압하겠다. 내가 화력으로 제압하겠다.
이제 공연 구경이나 하라고? 표적이 보이네. 구멍이 몇 군데나 나고 싶어?
화력을 유지해.
구멍이 몇 군데나 나고 싶어?
화력을 유지해.
내가 대신 쏴주지.
내가 화력으로 제압하겠다.
과학은 다양한 종류의 효과를 가지고 있지요. 이 맛은 좋지 않군요. 이 맛은 좋지 않군요.
화력 강등 준비.
내가 대신 쏴주지.
화력을 유지해.
잘 생각했나?
화력을 유지해.
오랫동안 널 지켜봤어. 표적이 보이네. 구멍이 몇 군데나 나고 싶. 귀찮게 망가졌군.
겨우 이 정도냐?
이건 고통과 맞바꾼 힘이다. 내가 대신 쏴주지.
당신을 실험 샘플로 쓰겠습니다.
당신을 실험 샘플로 쓰겠습니다.
명령을 내려라. 잘 생각했나?
목표가 누구지?
내가 화력으로 제압하겠다.